안녕하세요, 선생님.
반갑습니다. 지수아입니다.
자, 어, 오늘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이제 또 알려드릴 정보가 하나 있어서 제가 영상을 이제 켜게 됐는데요. 이제 선생님께서 또 나이 제한이, 그쵸, 커트라인이 올라갔습니다.
바뀌었어요. 네, 이십칠 세 밑으로는 안 받는데요. 삼십 세 이하는 안 받습니다.
그래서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일단은 사실 그렇게 하려면 저희가 또 명분이 필요해요. 왜 삼십 대 이하는 선생님께서 봐주시지 않는지. 왜냐면 이십 대 시청률도 있거든요. 이십 대 분들이 영상을 심지어 많이 봐요. 공사년생도 있더라고요.
지랄하고 어린 것들이 물 처음 보러 다니고 지랄이요 그래.
맞습니다. 그래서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어, 왜 안 보냐면요. 나이 어린 분들이 이런 그 신점을 보러 다니시고 무당집이나 만신집을 찾으실 땐 어떤 큰 이슈가 있을 때, 어, 인간이 해결할 수 없을 때, 어, 점을 보러 오시죠.
음, 네.
어, 그런 건 이해를 해요. 어, 하는데 어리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, 선생님 저 앞으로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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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뭐가 될 것 같은데 그게 돼요 안 돼요? 몇 년 뒤에 뭐가 어떻게 돼요? 뭐 어쩌고 저쩌고. 어, 또는 예를 들어서 시집장가도 안 가셨어요. 그런 분들이 오셔서.
네.
근데 대부분 뭐라 그러냐? 지수아는 안 그래요. 어, 너는 살이 껴서 너는 살풀이를 해야 돼.
네.
어린 분들한테. 또는 너는 네 사주에 뭐가 뭐가 이래서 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. 물론 다른 선생님한테 가면 그러시겠죠. 근데 지수아는 안 그래요. 그냥 보내요. 너 궁금한 거 두 개만 물어보고 그냥 가라. 복채 갖고. 근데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이제 따져봐요. 자, 서른 살 밑으로 이제 스물아홉 되신 분이 오셨어요. 예를 들어서.
네.
그럼 이분이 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. 뭐 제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어요 등등등 물어보면 제 입에서 뭐라고 나가냐면요. 학교 다닌 나이 빼고 몇 년 살았냐? <laughs> 좀 이렇게 나가요. 응. 그러면 어 이게 공감대를 같이 형성할 수가 있어야 돼요.
네.
점을 보러 오신 분, 점을 봐주는 분. 예를 들어서 인생을 살면서 음, 희노애락을 많이 겪으신 분들은 저도 같이 울고 공감해주고 같이 웃고 하시는데 이 어린 분들이 오면 한계가 있어요. 여기서 여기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. 그리고 볼 것도 아닌데 남자친구 때문에 왔어요. 헤어진 남자친구 때문에 어, 이 남자 어떡해요.
자, 여기서 꿀팁 들어가요. 자, 주먹.
주목.
음, 헤어진 분들은 과감히 끝내는 게 좋아요. 다시 인연을 맺으려고 하다 보면 악연이 된다고 먼저 찍은 영상이 하나 있어요.
맞습니다.
알겠죠? 그리고 나이 어리신 분들, 자, 무당 선생님들이, 야, 너 앞으로 넌 남자 복이 없어. 또한 너는 부모 복이 없어. 또한 너는 앞으로 어, 너는 사업은 하지 마. 넌 사업했다면 망해. 예를 들어서 사십, 오십도 안 살았어. 삼십도 안 살았어.
네.
이런 이제 커가는 피지도 않은 꽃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무당의 말은, 나쁜 말은 칼날입니다.
네.
왜 그런 말을 들어? 더 살아보시고.
네.
자, 그래서 이십 대들 어, 이런 신점 어, 어디가 유명하다 해서 가지 마시고 간단한 철학, 음, 그것도 그림으로 다 나와요.
네.
만력, 말년까지.
음.
그래서 이제 그런 철학적으로 간단하게, 아니면 그 타로 이런 거를 보는 거를 지수아가 권유합니다. 음, 크지도 않은 피지도 않은 꽃들한테 나쁜 얘기 막말을 하다 보고는 남자 복이 없어, 넌 결혼하지 마 등등등 하다 보면 말은 씨가 돼요.
아. 네. 음.
그죠? 음, 그래서 저는 올렸어요. 삼십 미터는 안 봐요.
아.
그리고 이십 대 분들은 잠이 많죠.
네. 네.
당일 예약해놓고 당일 취소가 많습니다.
<laughs> 진짜요?
노쇼가 많이 나서 저희 매니저 뿔이 이렇게 납니다. 어, 그래서 나이 어리신 분들은 뭐 노쇼 나서 안 본다는 게 아니에요.
네.
음, 뭐 그만큼 노쇼 나면 저 쉬면 되니까.
네.
음, 근데 구태여 다니실 필요 없다라는 거죠.
음.
음, 더 겪어보고 울어도 보고 엎어져도 보고 깨져도 보고 피도 나 보고 이 세월을 많이 겪다가 내가 해결할 수 없을 때, 그럴 때 만신을 찾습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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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
아시겠죠? 음.
자, 오늘도 유쾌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수고하셨습니다.